안녕하세요, 요맘이에요. 요리할때 편리하게 도와주는 요리도구들 중 섬세한 토핑과 고기 구울 때, 또 식탁에서 음식을 덜어 먹을 때에도 자꾸만 찾게 되는 최애 아이템 청훈 요리용 핀셋 소개해드릴게요.
요맘.
청훈 요리용 핀셋은 손잡이 부분과 집게 안쪽에 미끄럼 방지 홈이 있어 미끌거리는 음식도 놓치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직선형 핀셋은 한 번에 여러 개의 재료들을 집거나 고기 등을 뒤집을 때 편리하고, 곡선형 핀셋은 끝이 구부러져 있어 집는 부분이 바닥에 닿지 않아 위생적 사용이 가능하고 좁은 병에 들은 작은 재료들을 꺼내는 데에도 정말 좋아요. 최고급 소재인 STS304 제품이라 녹과 부식에 강해 광택감도 오래가고 접합 부분이 강화되어 내구성도 아주 튼튼하네요. 먼저 닭가슴살 샐러드 파스타 만들어 볼게요. 토마토는 반으로 자르고 양파 다지고 파프리카도 다져줍니다. 블랙 올리브 슬라이스하고 마늘도 다져 준비해주세요. 스위트 칠리 소스 3스푼, 오리엔탈 소스 2스푼, 발사믹 소스 1스푼, 케첩 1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넣고 잘 섞어 소스 준비합니다. 냄비에 물 붓고 끓으면 색색 예쁜 리본 파스타 넣고 소금 1스푼 넣어 8분간 잘 삶아주고 꺼내 찬물에 식혀 준비해주세요. 닭가슴살은 먹기 좋게 자른 뒤 기름 두른 팬에 넣어주고 소금 조금, 후추 착착 간해주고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고기의 여러 면을 골고루 뒤집어가며 익히는데 요리용 핀셋만한 게 없네요. 참 빠르고 편리하고 좋아요. 마지막으로 향긋한 파슬리 가루도 뿌려줍니다. 그릇에 신선한 초록 샐러드 채소 가득 담아주고 리본 파스타도 가운데에 넣어주고 상큼한 건 크랜베리, 토마토, 노릇노릇 구워진 닭가슴살까지 올려주고 고소한 shred 치즈까지 솔솔 뿌려주고 또 상큼한 소스까지 준비하면 완성이에요. 구운 새우초밥 소스로 스리라차 소스 5스푼, 올리고당 1스푼, 후추 조금, 마늘 반 스푼 넣고 잘 섞어 준비해줍니다. 달군 팬에 새우 넣어주고 소금 조금, 후추 착착, 맛술 1스푼 넣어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직선형 요리용 핀셋은 작은 재료들을 한 번에 여러 개 집어 뒤집거나 꺼내기 정말 좋아요. 요리용 핀셋 한 번 집은 재료들을 놓치질 않네요. 기름 두른 달군 팬에 양파를 넣고 볶다가 준비한 스리라차 소스 넣고 다진 파프리카, 소금, 후추 조금, crushed red pepper 조금 넣고 볶아주세요. 밥 한 공기에 소금 반 작은 스푼 넣고 간해주고 김밥용 김 위에 밥을 깔아준 뒤 핀셋으로 무쌈 6장을 넓게 깔아주고 돌돌 말아 동글동글 잘라줍니다. 동글동글 김초밥 위에 매콤한 야채 소스 듬뿍 올려주고 구운 새우 살포시 올려준 뒤 블랙 올리브 하나, 향긋한 파슬리 올려주면 완성이에요. 아주 작은 재료들을 집고 섬세한 토핑 작업에 요리용 핀셋이 아주 유용해요. 닭가슴살 샐러드 파스타와 구운 새우 초밥, 근사한 파티 요리로도 참 좋아요. 곡선형 집게는 식탁에서 음식을 덜어 먹을 때도 참 좋아요. 샐러드 파스타는 상큼한 소스와 아삭한 야채, 담백한 닭가슴살 어우러져 신선하고 정말 맛있어요. 구운 새우초밥은 탱글탱글한 새우의 식감과 매콤한 소스가 입맛 확 살려주고 정말 고급스럽답니다. 청훈 요리용 핀셋 이용해 근사한 요리 아주 쉽고 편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강추합니다.